요즘 농협의 단위조합들이 와 이렇게 합니까? 전북의 장수군 농협에는 얼마나 괴롭힘을 당하고 그래서 A 씨 33세가 숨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괴롭힘을 당했으면 목숨을까지 냈습니까? 상급자가 면박성까지도 하면서 도대체 이 농협들이 왜 이렇게 하느냐고. 그러고 안동에, 경북 안동의 조합장은 지금 5선이라 합니다. 근데 성폭행자라 합니다. 이런 것도 지금 농협들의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것도 어떤 식으로든지 대책만을 해야지. 이래가지고 농협들의 선거하면은, 조합장 선거하면은 싸움 벌어지고 차로 박아가지고 사람들이 죽고, 정말 농협들이 이제는 문제가 왔습니다. 과거는 이 농협들이 이렇게 반란이 일어나고 이렇게 문제가 되고 지분을 갖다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동등하게 생각을 했지 여직원이라 해가지고 어떤 문제를 상고 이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지금 농협들이 이렇게 하느냐 말입니다. 성폭행을 하고 조합장들이 성폭행을 하고 또 면박성을 하고 괴롭힘을 하고 괴롭힘을 당하기도 만들고, 이 대한민국의 농협들 조합장들을 지금 당선된 사람들이 한 몇 개월로서 빼야 안 되는데 금융위원회는 뭐하는 놈들입니까? 금융감독위원회에서 이 조합장들 전부 다 전수조사해라 말이야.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똑바로 안 한다는 겁니다. 뭐든지 이런 것도 일어나고 한 번 두 번 일어나면은 문제를 제거를 해야 될 거 아니냐고.
그래서 이 지금 농협이 이제 이래 되면은 한전 농협을 누가 인정하겠느냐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농협 단위조합들을 한 군데 두 군데도 아니고 수십 군데가 있는 현상이 나오는데 직장 괴롭힘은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살인자입니다. 직장에서 괴롭히면은.